그 샐러드가 너무 실해. 난 이 집 샐러드가 바르셀로나에서 제일 맛있는 거.
Okay, time to enjoy it. Thank you.
안녕하세요. 언제갈까 나원재입니다. 오늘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먹을 수 있는 1유로대 음식부터 100유로대 음식까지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오시면 물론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잖아요. 제가 가본 레스토랑 중에 좋은 곳들만 엄선해서 리뷰를 한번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1유로대는 사실 레스토랑은 아니고 마트에 가서 아침 식사를 한번 <laughs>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요. 1유로면 한국 돈으로 1,500원 정도 되는데 이 돈으로 어떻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바나나 1kg에 1.4유로. 그래서 하나만 집었습니다. 0.5센트. 콜라 제로는 콜라 제로는 짝콜라 제로 0.3 간다. 이렇게 하면 1유로 조금 넘을 것 같은데 행복한 아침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랑 빵이랑 콜라.
아하.
0.1.0 0.06센트 초과됐지만 1유로짜리 아침이다. 1.06 나왔는데 06은 봐주세요. <laughs> 이 정도면 호텔 조식 10유로짜리보다 더 든든하다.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 여행 왔을 때 마트에서 이렇게 사도 1유로밖에 안 나옵니다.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약간 짭 콜라라서 그 찐 콜라 맛은 안 나는데, 그렇지만 뭐 이런 것도 먹어보고 저런 것도 먹어보고 가격 올라가면 갈수록 더 맛있는 걸 먹으러 저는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이번에는 한 15유로 정도 되는 레스토랑을 한번 가볼 건데, 보통 15유로 정도부터 되면 여기 스페인 많은 레스토랑이 menú del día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처음에 샐러드 같은 이런 처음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요리 나오고 음료수도 주고 디저트도 나오는 이런 걸 menú del día라고 하는데, 그렇게 menú del día를 파는 레스토랑 중에 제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enú del día가 16.5유로네요.
Hola. ¿Qué tal? Amigo. Sí, gracias.
여기는 이제 지난번에 제가 꿀대구 컨텐츠 한번 찍으면서 왔던 레스토랑인데, 메인 요리 중에 꿀대구 튀김을 팔아요. 메인 메뉴 제외하고도 첫 번째 나온 샐러드라든지 다른 요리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다시 소개해드리려고 여기 왔습니다. 야, 이렇게 많이 준다고? 그 샐러드가 너무 실해. 근데 샐러드 진짜 맛있어. 난 이 집 샐러드가 바르셀로나에서 제일 맛있는 거. 말이 안 돼.
야. 어.
그러니까 이 샐러드는 진짜 사실 바르셀로나에서 제일 맛있는 샐러드. 사실 샐러드 때문에 왔어요. 파스타도 충분히 맛있다. 아, 여기가 근데 완전 전통적인 스페인 식당은 아니고 어느 정도 퓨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rofit.
Gracias. 오.
오, 맛있네. 아, 냄새 미쳤네. 소고기 냄새. 아, 충분히 맛있다. 꿀대구 튀김은 말 그대로 꿀대구 튀김인데 맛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 꿀대구랑 맛은 거의 비슷한데 튀겨서 좀 더 식감도 좋고 맛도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소고기도 맛있습니다. 그냥 맛있는 소고기 맛. 퀄리티가 확실히 좋아요. 여기 음식이 나쁘지 않아요. 약간 여기는 진짜 호불호 없이 올 수 있는 가게 같아요. 어차피 반 정도 스페인 음식? 타다끼도 사실 스페인의 전통적인 요리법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누굴 데리고 와도 그냥 호불호 없을 것 같은 그런 맛있는 맛들. 마지막에 디저트까지 이렇게 줍니다. 저는 디저트랑 카페 중에 카페 시켰습니다. 그렇지. 그럼 마지막에 스페인은 이렇게 주피터로 한 잔씩 줍니다. 계산할 때. 제가 방금 먹고 나왔는데 15유로인 줄 알았는데 일단 기본이 16.5유로였고 저희가 먹은 게 2.5유로가 추가돼서 19유로가 됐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서비스나 뭐 맛이나 엄청 맛있게 뭐 잘 먹었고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이라서 여기 한번 리뷰를 한번 해드렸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30유로 정도 되는 레스토랑을 한번 가볼 건데, 바르셀로나에서 좀 좋은 빠이야를 먹고자 한다면 일단 제 생각에 최소한 20유로 넘어가야 된다 생각하고 한 25유로에서 30유로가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가볼 곳은 빠이야를 전문으로 하는 레스토랑을 가보려고 합니다. 빠이야 레스토랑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30유로대 레스토랑으로 소개드릴 곳은 전에 빠이야 컨텐츠 때 다룬 적이 있는 LA PAELLA de su Diagonal이라는 빠이야 전문점인데요. 바르셀로나에 오셔서 빠이야 한 번만 딱 먹어야 한다면 저는 여기 추천드릴 것 같아요. 여기는 빠이야 전문점인데다가 2023년 빠이야 1등 수상한 곳이거든요. 보통 빠이야 레스토랑 가면 최소 2인분부터 주문 가능한데 여기는 1인분 주문도 가능해서 빠이야만 드시면 30유로 조금 안 되는 돈으로도 빠이야를 즐기실 수 있어요. 직원분들 서비스도 정말 친절하시고 여행 오셔서 정말 밥값하는 빠이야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빠이야 관해 더 궁금하신 분은 제가 띄워드리는 제 빠이야 영상 참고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50유로 정도의 식사를 할 건데 50유로로 먹을 수 있는 게 어떤 건지 살펴보니까 fine dining 점심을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갈 곳은 fine dining 점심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a dos, mesa 201, por favor. 201. Ah, buenas tardes, bienvenidos, señores. ¿Tenían reserva?
¿Tengo reserva?
Señor Benjamin, ¿eh?
Benjamin?
Muy bien, para dos personas.
Sí.
Adelante, por favor, bienvenidos.
Postre.
점심에 먹을 수 있는 메뉴가 45유로짜리 제일 싼 게 있어요. 이제 제일 비싼 거는 이제 160유로까지 코스 요리가 있는 레스토랑이고 평일 점심에만 먹을 수 있는 메뉴예요.
Bienvenidos.
This one.
This one, okay, perfect. We make the service of the oil virgin extra. In this case, it's
Good? 와, 오일.
Okay, welcome to the restaurant Xerta.
Wow.
In this case, we prepare it with this tartalet of spirulina. It's a kind of leaf that you can eat it.
이게 뭐야? 이 안에 이게 뭐지? 굴 요리인데 전혀 비리지 않은, 어쨌든 괜찮습니다. 약간 소부시 향이 확 나는데 나쁘지 않아.
We call it Sancho. Little bit, and after you must.
햄구라고 약간 입에서 맵싹한 맛이 나. 허브인데 이렇게 약간 맵싹한 이 뭐라 그러지?
Okay, we have got a fake ravioli, please. Okay, time to enjoy it. Thank you.
되게 약간 오징어로 라비올리처럼 만들었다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Avui, juntament amb l'equip de Xerta, farem pel sud de Catalunya.
어때요?
Concretament, per les terres entenem que és una mostra dels productes que hi ha a la zona i alguns dels seus plats més.
이것이 미슐랭의 맛. 이건 토마토 베이스의 대구 요리. 맛있다. 아, 맛있다.
With the main courses. Slow reduction and a slow cook temperature. Enjoy it. Thank you very much.
메인 코스로 아까 이베리코 돼지고기 시켰습니다. 잘 안 보이지만 약간 붉게 익혀가지고 아까 여기 뭐 뼈로, 돼지 뼈로 만든 소스라고 했는데 개맛있어. 개부드러워. 약간 돼지고기 안 같아. 그 냄새가 영상에는 안 나는 게 냄새가 미쳤어. 맛은 익숙한 맛이야. 돈가스 소스 맛 나. 약간 돼지고기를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낼지 이런 느낌. 거의 아스파라거스로 삭인 게 숯향이랑 너무 이렇게 잘 올라와서 냄새도 사기고 맛도 사기고 이 야채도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개 사기 같은 진짜 극도로 부드러운 돼지고기에 소스도 돈가스 소스 같은 그런 달콤한 소스인데 아까 얘기 들어보면 돼지 뼈로 우려가지고 어떻게 과일을 섞어서 만든 그런 느낌의 소스? 아, 이래서 이런 데 오는구나 싶기도 하고.
If here the sorbet.
맛있다. 막 안 달고 그 본연의 맛. 안 난 거를 꿀 같은 걸 또 달게 만들어주네. 무슨 맛이죠?
부드러운 칙촉. 슈크림 버전. Finish, we always like to finish with some sweet bite. Enjoy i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와, 이거 마지막까지 이렇게 디저트를. 아니, 마시멜로구나. 마시멜로 짜냐? 단짠 단짠. 살찌는 맛이다. 안에 과일 들어있어. 좀 신데. 아이혀야. 밖에는 시고 안에는 달고. 약간 무슨 초콜릿이라 그랬는데. 이거 그냥 화이트 초콜릿 맛인데? 커피는 그냥 포함인가? 지금 거의 45유로 가격에 이 정도의 quality면 저희 조금 비싼 점심이잖아요. 왜냐면 술도 두 잔이었고 아까 나온 게 뭐 종류로 따졌으면 뭐 엄청난 맛이 많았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을 때 한 끼 정도는 이런 레스토랑에서 점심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충분히 값어치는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레스토랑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마지막으로 100유로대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어떤 거 있나 보니까 거의 다 대부분 fine dining 레스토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곳도 저도 처음 가보기 때문에 주변 지인한테 추천을 받았는데 어떤 미슐랭 one star 레스토랑을 추천받아가지고 거기에 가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여기 한국에서 많이 유명한 호프만 베이커리라고 있잖아요. 거기랑 똑같은 회사에서 운영하는, 그리고 거기서 이제 학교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학생들로 운영되는 식당이라고 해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 뒤에 이렇게 만들고 open kitchen인데 자리. 이렇게 오늘 메뉴 구성은 이렇습니다. 에피타이저 포함해서 거의 9개, 10개 정도 되는 음식이 구성되어 있고, 100유로인 줄 알았는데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110유로네요. <laughs> 셰프 같은 님이 저를 보더니 인사해줬습니다. 제가 컨텐츠 만들려고 fine dining 레스토랑들을 list up 해본 결과 생각보다 예약이 굉장히 쉬워요. 미슐랭 붙은 것도 예약이 쉽고, 이게 요즘 한국 같은 경우는 유명한 레스토랑이 예약이 어려우니까 사실 이렇게 여행 오셔가지고 예약도 훨씬 쉽고 quality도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도 한번 추천드립니다.
Welcome to Hofmann. My name is Jacob. And third, we have a dosa. This is a fermented dough that also
여기 학생분이 나와서 소개해 주시네요. 약간 이쪽 서양식 소고기에 약간 또띠아 같은 느낌?
그 왜 흑백 요리사의 막 fine dining 레스토랑 그런 요리사들 요리하는 그런 느낌? 약간 새로운 맛, 그리고 약간 거슬리는 거 없는 맛, 그리고 그냥 맛있다, 요 정도면 저는 되는 것 같아서. 이건 아까 말한 약간 버섯 수프, 거를 게 없는 다산. 방금은 에피타이저는 메뉴에 없던 요리고 이제 아까 메뉴판에 있던 요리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We are going to start with
호박에 이런저런 소스를 섞은 요리인데, 와, 호박에 오렌지 올라갔고 아래쪽 소스는 여러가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래서 이런 곳을 오나 봅니다. 평소에는 전혀 먹지 못했던 그런 맛들을 경험할 수 있네요.
Can I get the plate?
야.
Did you like it? Okay, be careful a little bit.
약간 양파 요리 재밌네요. 아, 양파 요리도 엄청 왜 이렇게 맛있냐? 양파 어떻게 이런 맛이 나? 아, 이건 양파 모양의 어떤 디저트 같은. 아, 양파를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굽지? 좀 작은 양파는 또 맛이 다르고, 양파 단맛과 이 약간 퓨레 같은 단맛과 다른 양파는 또 약간의 시큼한 것도 있어서 밸런스 미쳤다. 근데 와, 양파 끝에는 거의 튀김처럼. 양파가 어떻게 이렇지? 양파가 아닌데? 양파를 어떻게 이렇게? 말이 안 되네.
So,
Crema catalana라고 하는 그런 카탈로니아 전통 음식이 있는데 그거랑 약간 이렇게 다른 거랑 섞은 것 같아요. 여기 원래 해산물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소고기를 올려서 콤비네이션을 했다라고 하네요. 버섯이랑 고기랑 크림이랑 합쳐서 와, 진짜 부드럽고 약간의 그 스페인식 짠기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거슬리지 않을 정도? 이 소고기 소스 같은 경우는 조금 익숙한 맛인데 스페인에서 자주 좀 맛볼 수 있는 그런 소스를 한 것 같고, 크림 진짜 부드럽고 소고기도 진짜 부드럽고 약간 점점 맛이 묵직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좀 상큼했고, 두 번째는 달았지만 그렇게 달지 않았고, 이 번째부터는 조금 더 이제 맛의 무게감이 올라오는 느낌이긴 하네요. 보시면 생선 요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와, 엄청 creamy하고 부드럽고 딱 그 두 단어로 끝이다. 생선이랑 시금치랑 같이.
또 처음에 레드와인을 주셨는데 제가 레드와인 좋아한다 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body감이 엄청 light한 걸 주셔가지고 다행히 생선 요리에도 약간 빠에야 같은 요리인데 creamy rice라고 하네요. 위에 이제 돼지고기가 올라간 그런 요리고 약간 고기 든 빠에야 맛? 근데 빠에야보다 이 채소가 사기다. 요거는 사실 새로운 맛이라기보다는 빠에야인데 조금 더 인위적인 소스가 안 들어가고 자연의 소스로 베이스가 된 그런 맛이에요. 이게 마지막 메인 요리고 소고기랑 이렇게 garnish를 같이 주셨네요. 이렇게까지가 이제 마지막 요리가 되겠네요. 약간 엄청 rare해서 잘 안 잘리는데 엄청 rare거든요. 먹어볼게요. 근래 먹어본 스테이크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고. 뭔데 맛있냐? 거를 게 없네 진짜.
Have the cheeses board.
치즈가 나왔고 한 입에 치즈 아이스크림인데 엄청 치즈 풍미도 있고 아이스크림 맛도 나고 짜고 고소한, 좀 재밌어요. 사실은 저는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그래도 맛있네요. 괜찮다.
Now we go to the dessert. Dessert.
디저트가 도착을 했습니다. 약간 그 먹는 칵테일 모히또를 바탕으로 해서 만든 디저트인데, 오, 약간 샤베트처럼, 거의 샤베트인데 모히또 맛 나는 샤베트. 오, 조금 시기도 하고 달기도 하고 아이스크림 맛 나기도 하고.
Okay, sir. So here we have.
설명 못하는 맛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맛 베이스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단맛이, 확실히 디저트니까 단맛은 있는데, 이어서 말하면 이제 커피를 제가 더 시켰거든요. 원래 스페인은 다 모든 음식을 먹고 커피를 먹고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스페인식으로 커피를 시켰고, 그 생선 요리까지 완벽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 제일 중요한 main dish였던 rice랑 소고기도 맛없다 이건 절대 아니고 맛있었는데, 그 앞에 게 다 너무 완벽했다 보니까 계속 만점이었다면 약간 7, 8점 이런 느낌? 오히려 소고기보다 소고기 옆에 garnish들, 야채가 더 새로웠고 더 맛있었다? 뭔가 특별한 날에 친구끼리든 여기를 이 돈 주고 올 거냐라고 하면 저는 다시 올 것 같아요. 새로운 맛의 경험이고 진짜 맛있어요. 맛있는 건 진짜 맛있어요. Cortado 한잔 하고 여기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컨텐츠는 1유로부터 시작해서 100유로까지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어떤 걸 먹을 수 있느냐에 대한 컨텐츠를 촬영했고요. 저는 이제 제가 1유로랑 100유로 사이에서 제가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레스토랑을 소개해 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혹시 바르셀로나 여행을 오셨을 때 제가 방금 리뷰해드린 그런 레스토랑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다음 영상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